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탑육을 위해 영탁 작곡한 감사 앨범 발매, 영탁의 감사 탑육 탑육 다 같이 노래하는 곡, 나훈아, 진성, 남진, 주현미, 장윤정 등 선배들은 감사 앨범 데모 듣고 나서 눈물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가 감사 음원을 발매한다. 뉴에라 프로젝트 측에 따르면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오는 이십일일 기념 앨범 감사 음원을 발매하고 이십팔일부터 오프라인 앨범 예약 판매를 시작한다. 십구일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신보 소식과 함께 티저 영상이 공개됐다. 티저 영상에는 일 년 육 개월의 기간 동안 함께 활동하며 우정을 쌓은 여섯 명의 영상과 함께 뭉클한 소감이 담겼다. 감사는 그동안 티오피식스가 발표한 여섯 개의 솔로 음원을 담아낸 앨범으로 저마다의 표현 방식을 통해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티오피식스의 진솔한 마음, 서로에 대한 추억, 새로운 시작을 위한 응원, 그리고 티오피식스를 지지해준 모든 사람에게 바치는 특별하고 소중한 선물 같은 앨범이다. 시승 신청. 앞서 뉴에라 프로젝트는 TV조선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의 매니지먼트 계약 종료를 공식 발표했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미스터트롯 톱육의 매니지먼트 업무는 종료하고 탑육의 원소속사들과 일정 기간 동안 업무 인수인계 및 자문 등의 협력 관계를 유지하기로 합의했다. 이에 호 엔터테인먼트 장민호, 밀라그로 영탁, 물고기 뮤직 임영웅, 블리스 엔터테인먼트 김희재, 이찬원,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 정동원을 도와 미스터트롯 탑육의 새로운 시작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감사는 티오피식스의 유종의 미를 거두는 동시에 팬들의 아쉬움을 달래줄 수 있는 앨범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한편 감사는 오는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 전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가수 영탁이 지난 탁배우의 향기로 네 사람들을 유혹했다. 영탁 소속사 밀라그로는 지난 십구일 공식 트위터를 통해 배우 무드 영탁의 모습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 영탁은 블랙 수트에 검은 선글라스로 한껏 분위기를 잡았다. 영탁은 배우 못지않은 아우라로 카메라를 응시하며 연기 내공을 발산했다. 영탁은 또 다른 사진에서는 십등신 면모로 훤칠한 자태를 뽐냈다. 작은 머리에 긴 다리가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영탁은 서사 가득한 눈빛으로 환상 자태의 정점을 찍었다.